해독 주스라고 불리는 것에 늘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재료로 레드 비트가 있지요. 빈혈에 효과적이고 간 해독을 도우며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노화 방지나 항암에 좋을 뿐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내려주고 변비를 개선시켜주는 좋은 효능이 있기 때문이지요. 은은한 단맛에 우엉향이 나기도 하고 얼핏 인삼향도 비치는데요. 외국에서 레드비트는 스테이크와 함께 삶은 것을 곁들여 먹거나 샐러드로 많이 먹는다고 해요. 우리 밥상에서는 우선 무처럼 피클과 나박김치를 만들어서 비트와 친해져 보기로 해요. 레드비트 나박김치는 색도 곱고 무김치와 또 다른 시원하고 깔끔한 맛을 낸답니다. 새콤달콤 아삭한 양파 넣은 비트 피클은 밑반찬이나 고기, 양식 요리에도 다 잘 어울리지요. 쌈무처럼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과일 먹듯 깎아서 먹거나 그냥 즙내서 싱그럽게 마셔도 나름 개운한 매력이 있답니다. 서양의 붉은 순무인 레드비트는 일명 땅속에서 나는 붉은 피라 불리우고 중국에서는 생명의 뿌리라 불릴 정도로 귀한 대접을 받는다고 합니다. 백 그램당 사십오 칼로리로 구황작물로는 낮은 칼로리를 자랑하고 있는 레드비트. 다양한 채소, 과일들과 배합해 주스로 먹으면 좋은데요. 특히 레몬과 같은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궁합이 매우 좋다고 하네요. 삶으면 은은하게 더 달아지는 듯한 비트. 껍질을 벗겨 오븐에 바로 구워 먹어도 정말 맛이 좋고 비트 설기떡, 비트 식빵이나 칼국수 반죽에 넣으면 훌륭한 천연색소로도 이용할 수 있답니다. 레드비트를 얇게 썰어 말린 후 살짝 덮어 차로 마시면 좋은데요. 특히 비트 껍질차는 혈관 건강에 효과적이라고 하니 버리지 말고 꼭 껍질차로 활용해보세요. 데친 비트나물이나 밥에 넣어 먹어도 자수정 빛깔로 음식을 더욱 사랑스럽게 만들어주는 비트.
레드비트의 줄기와 잎도 쌈채소, 나물, 샐러드에 훌륭한 재료가 되지요. 빨간 물이 뚝뚝 떨어지는 비트 요리 손질 시 팁이 있다면 도마에 비닐봉지를 깔아놓거나 위생장갑을 손에 끼고 한다면 편리하겠지요. 레드비트는 평소 가루로 만들어 두어 각종 요리에 이용하면 편하지요. 또 생비트를 곱게 갈아 각얼음 케이스에 얼린 후 모아 비닐에 담아 보관하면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기 좋답니다. 컬러푸드 대표주자 레드비트. 비트 요리를 다양하게 만들어 새롭고 신선한 밥상을 한번 꾸며보세요.